어, 은혜로운 수포스타의
배진영이라고.
음, 힘든 거는 음, 글쎄요.
너무 귀찮았어요.
음,
그리고 이제 한두 번 가끔씩 이렇게 찍는 거 괜찮은데 너무 질리는 거예요.
음. 맞아요, 맞아요.
그래가지고 재미가 없었어요.
막 이 막상 촬영할 때도 막 까불고 싶, 진영이처럼 까불고 싶거든요. 아, 근데 그게 안 돼요.
약간 제 촬영은 이제 학원 갔다가 이제 와서 밤에 저녁에 이제 거의 찍다 보니까 아무래도 조금 피곤한 상태로.
혼자 답하고 혼자서 대답을 했잖아요. 너무 심심하기도 하고 처음 해보는 거다 보니까 힘들었던 것 같아요.
누가 일 등인 것 같아요?
그 현민이요? 아니, 그, 그 좀 모지라 보여가지고. <laughs>
하나, 둘.
헐. 그러면 안 돼. 괜찮아요. 됐어요.
브이로그도 그렇고 촬영하면서 편집한 걸 영상을 보잖아요, 제가. 저는 되게 잘하고 있다고 생각하는데 영상 보면서도 <laughs> 아, 좀 귀엽게 나오지 않아요? <laughs> 아닌가? 아닌, 아닌가요? <laughs>
아, 브이로그 찍는데 최소 두 시간은 걸려가지고 그냥 전체 촬영이 훨씬 재밌긴 한데 브이로그도 재밌어요.
어. 음. 어떤 게 재밌어요?
그냥 음, 피카츄가 재밌어요.
모르겠어요. 그 뭐라 해야 되지? 그 낯가림? 약간의 학원 쌤한테 막 이런 낯가림 지적을 많이 받았어요.
음, 음, 음.
막 나 마음은 그런데 모습이 그렇게 안 보인다 해가지고 지금 점점 이렇게 바뀌고는 있거든요. 지금도 바뀐 거예요. 막 이렇게 얘기하는 걸 또 어, 평소에 저면 막 아, 네, 네 하면서 이러고 있을 거거든요. 근데 지금 바뀐 거예요.
속상할 때는 있었죠. 아무래도. 어떻게 그냥 제 만족에 못 미칠 때도 있고, 아, 이 말을 더 할 걸, 약간 더 붙일 걸, 약간 뭔가 아쉬웠던 점 그런 게 있었던 것 같아요. 이제 영상 보면서 이게 좀 부족해. 제가 이제 부족한 걸 제가 이제 보면서 이제 느끼거든요. 박할찬이나 약간 배진영 같은 경우는 재밌잖아요.
아니, 애들이 다 저 멍청하게 본다니까요, 살짝. <laughs>
왜 그럴까?
잘 모르, 아니, 그러니까 제가 이렇게 진지한 모습 한번 진지하면 안 보여서 그런 것 같아요. 이런 캐릭터가 박혀버린 것 같아가지고.
좀 처음 도전도 해보고 좀 카메라는 익숙한데 제 생활을 보여주는 거잖아요.
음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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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음.
그러니까 좀 익숙하지도 않고 어, 내가 이렇게 못했나? 로봇 같아 보이고 책 보면서 읽는 것 같은 내 마음속 말이 아니라 어떻게 해야 할까 하는 고민이 정말 많았어요.
많은데 지금 이, 어, 그거 막, 어, 뭐, 뭐, 왜 그래, 왜 그래, 어, 왜 그래?
그냥 뭔가 부족한 것도 있고
부족한 것 같아서?
주변 사람들의 기대감 그런 게 있어서 아무래도 잘, 잘하려고 하는 게 좀 있는 것 같아요.
어떻게 모든 게 다 마냥 좋고 모든 게 다 열심이고 모든 게 다 괜찮니? 사람이. 내가 부족한 것 같아요. 지금 너 나한테 그러지. 네가 부족한 게 아니야. 낯가림이 있는 친구들이 어, 사실은 더 진중해서 더 좋게 바뀌어. 그런 거에 대해서는 좀 뭐라고 자신감을 가져도 될 것 같아. 네가 신났을 때 해야 돼.
약간, 약간 tension up.
오! 기대를 받으면서 갖는 압박 같은 것들을 좀 벗었으면 좋겠어. 라운드 투 때. 할 수 있지?
네.
좋아? 좋아.
음, 많이 도움이 된 것 같아요.
그런 걸 찾아보자. 일 번.
네.
잘해봅시다. 갑시다.
끝났어요?
네.
벌써 끝났네?
시험이요?
언제쯤 수학을 끝낼 수 있을까요?
어렵진 않겠죠?
오케이, 다섯 문제. 오케이. 이거 넌센스인가요?
아, 이게 맨 처음 게 가장 쉬운 거예요? 아니죠?
음, 초등학교 삼 학년 문제예요.
네?
이 넌센스도 있어요?
넌센스 아니야.
아니,
모르는 건 제일 나중에.
막 이거 사 번은 너무 쉬운데? 상식적으로?
아.
끝.
그냥 전 몰라도 그냥 막 어떻게든 논리를 해가지고 <laughs> 풀어봤는데.
헷갈리네요, 다.
어, 니네 수포자가 확실해.
아니, 근데 공부 잘하는데.
진짜로 내가 하면 돼 같은 것들에 대해서는 조금 보여주면 뭘 해도 진짜로 네 진짜 캐릭터 안에 있는 것만 하자. 그냥 나는 내가 하고 싶은 걸 하는 거야. 부담스러울 때 찍지.